캡처카들의 배신!
재밌는 경쟁이 되겠는데? 여기까지 왔으니 이번 타이니소어는 내가 가져가겠어.
말처럼 쉽지 않을 거야.
<laughs> 잠깐!
어?
뭐야? 타이니소어는 내 거야!
오, 사라졌네.
먼저 찾는 사람이 갖는 거지? 그럼 난 먼저 간다. <laughs>
우리도 가자.
네, 알겠습니다.
티톤!
아, 이 소리는...
우람아!
티톤, 정신 차려!
어떻게 된 거야?
무슨 일이야?
이건 함정입니다.
함정?
어?
보십시오. 아마도 캡처카에만 반응하는 특이한 장치인 것 같습니다.
캡처카에게만? 누가 우리를 노리고 이곳에 덫을 놓은 건가?
큰일이에요. 모두에게 알려야 해요.
<laughs> 좋아, 다 같이 찾아보자. 같이 가, 알키온!
넓으니까 신나는데.
그럼 저 끝까지 달리기 경주다. <laughs>
용찬아, 알키온은 괜찮아?
어? 알키온이 왜?
조심해. 이곳에 캡처카를 노린 함정이 있는 것 같아.
함정이라고?
응, 초소형 발신기야.
뭐? 알키온! 안 돼!
용찬아! 왜 그래, 용찬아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알키온! 어? 간발의 차이였어.
저건 고마워, 용찬아. 그런데 대체 뭐였지?
치, 끈질긴 녀석이군.
제이?
그 티톤이 이상해.
뭐? 제이 짓이야.
뭐? 제이! 역시 네가 꾸민 짓이었구나. 내 티톤을 이렇게 만들다니 용서.
내 티톤이라고?
어?
그게 무슨 소리지?
아, 정신이 들었구나. 걱정했잖아, 티톤.
정말 다행이야.
어?
뭐 하는 거야?
어?
난 네 장난감이 아니야. 나는 지구 탈환 계획을 위해 칼로비스님께서 이 지구로 보낸 거다.
뭐?
캡처카의 진짜 기억이 되돌아온 거지.
뭐라고?
오래전 나는 지구 탈환 계획을 위해 캡처카들에게 명령 프로그램을 심어놓았지. 이건 그때 내 명령을 되살리는 재가동 정보다. 캡처카들이 이 정보에 접촉하면 기억에서 지워졌던 내 명령이 되살아나 다시 나의 충실한 부하가 될 거다.
그런 거였군. <laughs>
난 들어도 잘 모르겠는데.
타이니소어 반응이다.
마침 잘 됐군. 이걸 이용해 함정을 만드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 뛰어난 기술로 이곳에 정보 발신기를 설치해두었지. 드디어 캡처카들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게 된 거다.
티톤!
뭐가 본래의 모습이라는 거냐? 그건 칼로비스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만든 세뇌 프로그램이잖아.
<laughs> 찾았다.
데이노 케이로스다.
놓치지 않겠어. 오라버니가 캡처카를 상대하니까 공룡 채집은 내가 해야지.
채집 광선 발사!
공룡 채집!
시간을 너무 뺏겼어.
그래.
아렌! 데본느! 정말 왜 그러는데?
어? 보는 눈 없는 왕자님이랑 신비 언니네.
칼로비스님!
어머, 무슨 일이야?
호, 드디어 본래 모습으로 돌아온 모양이군.
네! 어떻게 이런 일이? 칼로비스가 심어놓은 명령이 되살아난 지금 녀석들의 대장 칼로비스겠지. 그 외의 명령은 듣지 않을 거다.
<laughs> 너희의 캡처카가 그렇게 소중하다면 너희도 내 편이 되라.
뭐?
그러면 캡처카들은 예전처럼 너희의 명령에 따를 거다. 자, 어떻게 할 테냐?
아렌. 그래, 그렇다면 한 편이 되어주지.
루이!
그래도 되는 겁니까요, 왕자님?
몰라. 다이노사우로이드는 짜증나지만 내 캡처카가 아닌 아렌은 더 이상 아렌이 아니잖아!
어쩔 수 없네.
어?
초신비까지.
데본느를 원래대로 되돌릴 때까지 참자.
무승부라니.
하지만 이걸로 내 계획은 한 걸음 더 나아갔다. 곧 있으면 이 지구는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의 것이 될 거다.
야, 루이! 너 진짜 칼로비스 편이 되려는 거야?
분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.
나도 같이 가, 루이! 금방 돌아올게.
뭐?
잘 있어.
우람아.
용찬아.
캡처카드를 빼앗기다니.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?